허니와하비TV. 안녕하세요, 허니와하비입니다. 오늘은 청풍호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도 꽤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이 청풍호 이 막창 쪽 라인에 들어왔는데, 이쪽에서 이제 본류 쪽으로 좀 걸어가 보면서 알자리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오늘은 원래 너무 힘들어서 좀 쉴라 그랬는데 결국은 나왔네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지금 넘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셀로우 쪽으로는 배스가 한두 마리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알자리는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올해 이제 수위를 늦게 빼다 보니까 알자리 포지션이 좀 깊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직 확실히 안 비빈 걸 수도 있고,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상황이. 분명 알자리를 핀 배스를 본다면 그 배스의 사이즈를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사이즈가 뭐 한 오자 초반? 그 정도 됐다면 여기에서는 걔네가 뭐 그렇게 빠른 산란을 하는 사이즈가 아니라서 더 큰 배스들은 이미 산란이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하, 언제 또 걷냐. 길이 왜 이 모양이야 여기 맨날. 그치. 오늘은 지금 로드를 스피닝 유엘대랑 M대 하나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스피닝은 이제 정말 최악의 상황에 좀 피네스하게 공략을 다시 해보려고 챙겨왔는데, 라인이 삼 엘비짜리라서 버틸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바이트를 받으려면, 어이 뭐야, 몸, 몸 버섯이 굉장히 크네요. 버섯이 제 발보다 큰데, 어이 깜짝 놀랐네요. 이거 누가 뭐 이상한 버섯을 따다가 던져놨네요. 설마 그 비싸다는 영지버섯인가 저게?
한 손에는 로드 두 대, 한 손에는 카메라 거치대 두 개, 가슴에는 카메라, 보조 가방. 아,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아주. 자, 근데 늦은 시간에 왔지만 이게 발자국이 많은 거 보니까 이미 좀 많은 분들이 지지고 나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우, 여기 한 마리가 있네요. 저 녀석이 뭐일지 알짜리인지 그냥 떠있는 배스인지 모르겠지만, 아, 덥다. 일단 한번 왔어! 왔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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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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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엘비라 못 버티고 터졌습니다. 아. 아. 아, 진짜. 돌겠네. 아. 아, 예, 아깝습니다. 아.
아, 이게 터지네. 아, 참. <laughs> 안녕하세요, 허니와하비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황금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 이틀간 충주호에 들어갔다가, 아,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충주 한번 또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오전에 계속 비가 와서 그냥 낚시를 포기하려다가 이제 비가 슬슬 멈춰서 근처 저수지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용원지라는 곳이고요. 여기 커버가 굉장히 좋은데 큰 배스를 이제 잡은 기억이 없어요. 또 이제 오늘 충주를 처음에 들어갈 생각으로 장비를 또 엠에이치 때만 챙겨 갖고 와갖고 어쩔 수 없이 스피닝 차에 있던 걸로 이걸로 오늘 낚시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지금 이 필드도 원래 작은 녀석들이 느나 수준인데 그 반응이 일도 없어요. 반응이 일도 없다는 건 아마 오늘 충주호를 갔어도 굉장히 고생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여기서 저 수초 브러쉬 치고 딱 와이어 베이트, 그 챕터 베이트 딱 던지니까 아, 꽉 끌고 들어가다 빠지더라고 저번에. 근데 여기 다 좋은데 사람이 세 명 쓸 자리가 안 돼. 그래도 고기는 여기 있겠지. 원재 와서 몇 마리 잡았어? 정관이는? 그래? 우리 둘 다 꽝이네. 좀 많이 가라앉혀줘야 되나? 야, 어떻게 이렇게 입질 한번 없을 수가 있지? 이런 필드에서 입질이 없을 수가 없는데.
야, 오늘 용원지 가자 그러는 사람 대가리 박어. 대가리 박어. 대가리부터 박고 시작해. 먹기 전에 찬, 찬을 합시다. 찬, 찬, 고추 찬, 찬, 찬. 죄송합니다. 이경현 흉내 한번 내봤습니다. 왠지 고기가 이 브러쉬 안에 처박혀 있는 것 같아요. 왔다! 나이스! 오! 이렇게 힘써! 꼬리에 힘쓰는데! 우차차차! 아우, 한참 가라앉으니까 나오네. 자, 용원지에서 오! 한 마리 했습니다. 굉장히 바닥까지 한참 가라앉으니까 그때서 반응을 해주네요. 어, 근데 이 녀석 사이즈에 비해 힘을 굉장히 잘 썼습니다, 지금. 어, 좋아. 굉장한 힘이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계측을 안 하겠습니다. 계측 안 해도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커 보이는 녀석이 나오면 한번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로 오늘 한번 깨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원지에서 나온 첫 번째 배스입니다. 허니와하비 구독! 지금 굉장히 오래 폴링 시켜주니까 탁 하고 물고 갔는데 한번 같은 패턴으로 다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아, 아, 어, 감는다, 감는다. 오차!
아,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어, 이 녀석은 보자. 이 녀석 계측을 해봐야 되나? 어, 굉장히 강한 놈 하나 나왔습니다. 이 녀석도 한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 보이니까 계측을 하지 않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네요. 꾸액꾸액. 아, 이런 거 잡으려고 <laughs> 이 날씨에 이 고생을 한단 말이야? 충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좋아 보이는 커버에서는 반응이 없구만. 반응이 없어. 에이핑크가 부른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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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 새끼 왜 힘을 써 이렇게. 오, 꾸러박는 거 보면, 와, 이래, 아이. 자, 용원지에서 배스 한 마리에서 추가했습니다. 이 녀석은 이십이 넘어 보이네요. 세 마리째인가? 어쨌든 또 잡았습니다. 자, 밥을 먹고 관리소 쪽으로 왔습니다. 밥을 먹기 시작하니까 비가 막 굉장히 많이 쏟아졌었는데 다행히 또 밥을 먹고 나니까 비가 멈췄네요. 오늘 이게 마지막 채비입니다. 이걸 떨구면 더 이상 미적을 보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떨궈가지고. 오, 배스가 굉장히 많은데 저기 지금 한 삼십 마리 떠 있는데, 오, 막 쫓아와. 삼십 마리. 니네 다 잡았다 오늘. 나 오늘 마리수 오십 마리 하고 간다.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먹었어. 어? 나 오늘 여기서 백 마리 하고 간다.
빠글빠글해, 거기 애들.
근데 빠글빠글한데 잘 안 먹어. 왔어! 그렇지! 아, 아이고. 와, 와, 왔어! 왔어!
근데 나 쟤보다 컸는데?
왔어! 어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 열쇠고리 애들 바글바글 하더라고.
아,
아까 보니까. 형들을 기다릴까 하면서 여기 있었거든, 내가.
아, 근데 한 마리 잡으니까 또 싹 빠졌네.
아니야, 계속 나와.
어, 어, 어이구.
어, 아파, 아파, 아파. 아우, 야, 미안해. 여기 좌측으로 전방으로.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예!
야, 씨발, 나 던져놨는데 터지는 거 봐, 얘기하면서. 대박 사건.
왔어?
나 가- 가만히 던져놓고 형들이랑 얘기하는데 물고 있어.
원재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싸, 허니 형 거보다 헐크다.
어우, 야, 그 정도 렁커인데. 자, 원재도 렁커급 한 마리 지금 했습니다. 와, 로드 괜찮냐?
아우, 씨, 야, 로드가 부러질 뻔했다, 야. 비싼 거라. <laughs> 그거 뭐야, 방금. 야, 너 안 아프게 내려가야 된다. 조심히. 잘.
여기 아주 빠글빠글하지. 내가 봤거든. 저기 보이거든. 이리 와. 빨리 와.
이 누나야. 아까 나 이거 가만히 있어서 형들 기다릴까, 움직일까 하면서 여기 로드 하나 꺼내놓고 왔다 갔다.
아, 역시 한 마리 잡으면 애들이 확 예민해져.
아니야, 형.
왔어, 왔어. 아, 빠졌어.
안 예민해진다고 얘기해.
왔어! 왔어!
얘네 안 예민해져.
왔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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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오, 드랙 치는 것 봐. 오, 오, 오,
오만 입 벌, 입만 벌리면 아주.
오. 아, 차차차차차.
나 이거 약간 같아. 너 맡기고 거기 들어가. 여기요? 어, 그런 건 사람인데? 그거는 됐냐, 너?
어우, 얘는 혓바닥으로 먹었냐, 왜. 빼기 힘들게.
이게 기본이지.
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이거 개척 한번 해볼까? 어우, 사이즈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주둥이 잡고, 꼬리 모으고. 아, 요 녀석 십육 점 오 나오네요. 십육 점 오.
아주 강한 손맛이었습니다. 어, 지금 뭐 완전 느나 포인트인데요. 느나 포인트. 오늘 한번 채소를 노려볼까? 왔어. 아, 또 빠졌다. 아이, 때렸다. 이리 와. 아이, 이것들이 뭐 입질이 계속 들어오는데 못 먹네 또. 때렸는데 라인이 흐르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바늘털이 또 먹었다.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이리 와, 이리 와. 랜딩, 랜딩 연습. 오, 이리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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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칠 뻔했다. 와, 이거 진짜 로드가 감당이 안 된다, 감당이 안 돼. 와, 이거 사이즈. 어우, 주둥이 닫어. 화내지 말고. 자, 오늘의 일단 최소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요 녀석. 아주 그냥 앙칼진 손맛이 끝내줍니다.
꼭 그렇게 구독을 안 누르고 가야 속이 후련했냐?